하셨습니까? 아, 예, 조금 급하게 드셔가지고 <laughs> 아, 예, 좀 심이 불편하시죠? 예, 아, 심이 불편하죠. 부족하시죠? <laughs> 아, 예. 아, 그래도 우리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또 예, 평안함을 누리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우리 지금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삼 장의 내용을 계속 다루고 있습니다. 음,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일 장에서는 어쨌든 이 교리라는 것도 사실상 성경을 다루는 것이라서 성경이 과연 어떤 책인가로부터 웨스트민스터 일 장을 출발한다고 했습니다. 성경이 어떤 책인지, 내용이 무엇인지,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을 대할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가 다뤄져 있는 것이 일 장이었고, 이제 이 장은 그 성경의 저자이시자 그 성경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루는 것이 이 장의 내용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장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속성, 특성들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게 이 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작정을 다룹니다. 이제 앞서서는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서 다뤘다면 이 장에서 이제 삼 장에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서 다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이제 우리 하나님의 속성들을 다 따져봤을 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꿰뚫어 알고 계시고 또 미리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시는데 가능한 분이신데, 우리 하나님이 그 속성을 가지고 일하시는 방식은 미리 정하셔서 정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 방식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작정이고, 이 삼 장 하나님의 작정 안에서는 예정에 관한 내용이 상당히 많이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정은 작정 안에 포함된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미리 정하시는 그 작정 중에서 구원하실 영원한 생명으로 택하신 사람과 영원한 죽음으로 정하신 사람, 이걸 미리 정하셨다 할 때는 예정이라는 단어를 특별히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이 예정이 하나님의 작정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정에 관한 부분을 참 삼 장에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내용은 사 장과 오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하여, 그리고 오 장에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이렇게 다루게 됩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의 작정하심 중에서, 작정하여 일하신 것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대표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창조와 섭리, 그건 이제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될 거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 작정에 대하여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 항을 할 차례인데 안에 내용을 보시면 육 항이 첫 문장까지 제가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자들을 영광에 이르도록 작정하심과 동시에 그 영광에 이르는 모든 방편들도 영원하고 자유로운 목적에 따라 미리 정하셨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서 무엇을 정하셨다고 합니까? 일단 영광에 이르도록 정하셨다. 그 얘기 잠깐 했었는데, 우리가 흔히 그 영화의 단계에 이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존재가 이제는 더 이상 타락하지 않을 정도로 완전해지고 완벽해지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무흠하고 무결한 상태에 이르는 것을 영화의 단계다, 이렇게 표현하고, 성경에서는 우리가 영광스럽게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것이 사실상 우리 구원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최종 종착지. 우리 하나님은 그 단계에 이르도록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이끌어 가고 계시는 건데, 여기 보면 영광에 이르도록 작정하심과 동시에 그 영광에 이르는 모든 방편들도 미리 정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 영화의 단계까지 이를 수 있도록 그 단계들도 미리 정하시고 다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이 구원에 우리가 구원받아가는 이 과정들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주 탄탄하게 그냥 대충 너는 나 좀 마음에 드니까 구원해 줄게, 넌 조금 실수도 많고 별로인 것 같으니까 그냥 지옥 가라, 이런 식으로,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그럴 수도 있는 능력과 그리고 또 권리를 가지신 분이지만 단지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 단계를 얼마나 탄탄하게 준비하셨는지를 우리가 살필 수 있는 것이 지금 이 삼 장의 육 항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문장부터 우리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미리 정하셨다 뒤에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단계별로 이제 이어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하여 선택받은 자들은 아담 안에서 타락했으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고. 그러니까 택함 받은 자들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는 것이 먼저 있다는 것입니다. 구속이라는 단어 제가 한 번씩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대속 또는 속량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죄값이 없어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먼저 우리의 죄를, 그, 그 구원받을 자들의 죄를 가져가시는 거, 없애주시는 그 구속이 먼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속 사건은 그 사람의 구원에 있어서 아주 핵심이자 구원을 위한 유일한 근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구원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타락한 상태가 극복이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사람의 타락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일어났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럼 이 죄의 문제가 극복이 되어야 합니다. 해결이 되어야 합니다.
그냥 용서가 아니랬죠. 죄는 죄에 대한 그 책임이 이제 어쨌든 극복이 되어야 되는데 그 극복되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우리의 그 죄를 가져가시고 죄에 대한 벌을 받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있는 죄는 없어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구속입니다. 이 구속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어, 얘는 구원해야 되겠다 할 만한 이제 그 원인, 유일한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에 있어서 아주 핵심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속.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구속이 곧 구원이라는 식으로 말하는 구절인데, 자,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속량이 구속과 같은 의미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해 주셔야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보 안쪽 보시면 이제 구속함을 받고 이어서는 뭐라고 나옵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이제 그렇게 택함 받고 구속해 주신 백성들에게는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성령이 역사하셔서 또 어떤 일들을 하시는가? 이제 이어지는 내용들은 전부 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를 믿도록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은 성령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뭐 언제 구원을 받았습니까? 이렇게 하면 예수님께서 구속하셨을 때 우리가 구원받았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아니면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을 때 구원을 받았다라고도 말할 수 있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언제 구원을 받느냐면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허락하셔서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을 때 또 구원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아까 우리가 시작하면서 읽었던 베드로전서에도 우리 아버지의 선택과 그리스도의 구속과 성령님의 뭐 또 역사가 이런 거 다 다루고 있는데, 오래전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택하심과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의 구속과 현재 성령 하나님의 믿게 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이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성령님께서 우리를 믿게 하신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어 가장 그 가장 먼저 나오는 단계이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것을 또 효력 있는 부르심이다 이렇게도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신학자들이. 자, 그 다음에 뭐라 합니까? 이 네 번째 줄 오른쪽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의롭다 함을 받고. 자, 이거는 우리가 지금 갈라디아서에서 지속적으로 살폈던, 자주 살폈던 부분입니다. 사실 좀 오래되긴 했는데 한 반년 전에 얘기했던 것 같긴 한데, 그 갈라디아서에서 강조하는 건 무엇입니까? 칭의입니다. 칭의. 우리가 의롭다 함을 입는 것에 대하여서라고 하는데, 그때 칭의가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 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여기서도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믿어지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아, 얘는 이제 의롭다고 칭할 수 있겠구나 라고 여겨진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살펴보았었는데, 우리 한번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특별히 믿음이 우리의 의에 대하여서 아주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물론 믿음 이꼴 구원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좀 성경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단계를 쪼개서 본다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게 되는 것이고, 구원은 아까도 말한 것처럼 좀 더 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착지까지 가는 것. 자, 그래서 어쨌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으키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비로소 의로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본래는 신분적으로 죄인이었던 우리가. 그리고 이어서는 뭐라고 하냐면 다섯 번째 줄을 보시면 의롭다 함을 받고 그 뒤에는 뭐라고 합니까? 양자가 되고 양자됨이 우리에게 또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역시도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양자됨에 대하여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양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그 대표적인 근거 구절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이고 다른 하나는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보면 둘 다 성령님이 등장을 합니다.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우리가 지금 양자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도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사실상 우리가 어, 지금 기도 가운데, 뭐 찬양 가운데, 그리고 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다. 제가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설교하면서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안에서 성경은 좀 더 구체적으로 뭐라 하냐면, 우리가 아버지를 부를 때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의 양자됨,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일으키시는 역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이냐면 이제 그 다섯 번째 줄 가운데 보면 거룩해진다라고 합니다. 거룩해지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화의 단계가 이제 시작된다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사실 이것도 우리가 지금 갈라디아서에서 계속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제가 지금 자유에 대한 얘기를 계속 했지 않습니까? 오전 예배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그 자유로 자유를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기회가 아니라 성령을 따라 행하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데에 사용하고 이렇게 할 수 있다 했는데, 사실상 그 모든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것들이고 성령께서 우리에게서 맺어가시는 열매입니다. 아무튼 그것을 지금 여기서도 다시 한번 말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구원하신 백성들이 이제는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점점 더 거룩해질 수 있도록 이제 작업을 하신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이 이 이야기를 잘 해줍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것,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하여금 믿으시게 하시는 것을 여기서는 다 그것이 다 구원에 포함된다고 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섯 번째 줄 오른쪽입니다. 구원에 이르기까지 보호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한 번 시작된, 사람에게 한 번 시작된 그 구원의 과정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영광의 단계에 이르도록, 그 영화의 단계에 이를 때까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번 시작하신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 가신다는 것. 도중에 멈추지 않으시고 결코 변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구원에 이르도록 보호하신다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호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나는 지금 방황하고 있는 것 같고 흔들리고 가는 것 같다 할지라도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참 별게 아닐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켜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 장 육 항 마지막 문장, 예, 세 번, 밑에서 세 번째 줄부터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시작. 선택받은 자들 외에는 누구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거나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거나 의롭다 함을 받거나 자녀로 입양되어 거룩하게 되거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자들 외에는 아무도 이 단계에 들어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도 자기 노력으로든 이걸 지식적으로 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택함 밖에 있으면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 한 번만 더 정리를 하면, 영원 전에는 우리 성부 하나님의 선택이 있었습니다. 미리 정하심이 있었고, 이천 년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 죄에 대한 구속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오늘날에 우리가 교회에서 뭐 언제 뭐 다 각자가 시기가 다 다르겠지요. 그때 처음으로 우리가 믿어지는 그 시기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고, 그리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점점 더 거룩해지는 그 성화의 단계의 삶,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지켜 보호하셔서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 아주 이 은혜로운 내용이 이 육 항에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하나님의 구원은 그냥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들면 받는 그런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아주 탄탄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이 단계도 미리 잘 정해 주셨습니다. 예비해 주셨습니다. 이제 칠 항으로 가보면, 칠 항은 조금 사람을 약간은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항 첫 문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피조물들 위해 행사하시는 그의 주권적인 능력의 영광을 위하여 그가 기뻐하시는 대로 긍휼을 베풀기도 하시고 거두기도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어, 자기 주권에 따라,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대로, 쉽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대로 피조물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고, 아니면 그 은혜 전혀 없이 그냥 은혜를 다 거두어 가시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그러냐면 첫 줄 오른쪽 부분에 뭐라 합니까? 영광을 위하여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외에 하나님께 뭔가 영향을 줄 수 있는 또 다른 어떤 원인이 있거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원인이 하나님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외부에도 있다고 하면 사람이 하나님을 주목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낼 수 있는 그 원인에 주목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원인, 그 원을, 하나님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원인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입장에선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지, 왜 때로는 은혜를 안, 부시, 안 베푸시는 그 경우가 있는지 이걸 다 알 수 없을 때 우리는 오직 누구를 향하게 됩니까? 오직 하나님을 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아무것도 알 수 없게 하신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대로 우리로 하여금 이유를 알 수 없도록 다 가리시고 은혜를 베풀기도 하시고 은혜를 거두기도 하시는 것이 피조물들에게 해당되는데 특별히 사람들에게도 해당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문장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택함 받은 자 이외에부터 읽으면 되겠습니다. 시작. 택함 받은 자 이외의 나머지 인류에게는 그 자신의 뜻에 측량할 수 없는 계획에 따라서 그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을 버려두시고 그리고 그들이 치욕과 진노를 당하도록 작정하시기를 기뻐하셨으니 이는 그의 영광스러운 공의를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는 은혜를 베푸셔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시고 또 누군가에게는 어, 그런 은혜를 안 베푸셔서 그 영원한 지옥, 여기서 뭐 또 치욕이라고까지도 표현을 하고 어, 그렇게 결국 진노하셔서 끝까지 지옥에 이르게도 하시는데 그건 역시 우리가 다 알 수 없도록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도 왜 그렇게 하셨냐 하냐면 여기 뭐라 합니까? 마지막에 뭐라 합니까? 이는 그의 영광스러운 공의를 찬미케 하려 하심이라. 어떻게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 저기서 죽어가고 있는데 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을 할 수가 있나? 그럼 지금 남의 죽음을 보면서 기뻐한다는 뜻인가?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당연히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어, 제가 이, 이 부분에 대하여서 어렸을 때부터 자주 예로 들었던 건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어, 왕 앞에 선 죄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열 명의 죄수들이 다 죽을 죄를 지은 죄수들이 왕 앞에 이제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 죽을 죄를 지었으니까 왕은 당연히 죽이라고 하겠죠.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 그 중에서 딱 한 사람만 왕이 갑자기 보더니 너는 내가 면제해 줄게, 구원해 줄게 라고 해서 나머지 아홉 명은 죽고 한 사람만 살아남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살아남은 뒤에 왕에게 아니 어찌 저 아홉 명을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었습니까? 왕은 어떻게 그렇게 무자비할 수가 있습니까? 사랑이 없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자신의 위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자기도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라는 사실을 아는 자라면 왕의 그 구원에 대하여서 비록 아홉 명은 죽음을 당했지만 자신의 구원으로 인하여서 왕을 아주 찬미하게 될 것입니다. 왕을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도 말하는 것도 결국 그런 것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영원한 지옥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안타까워하는 것 당연합니다. 필요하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제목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유가 될 수 없는 것은 사실상 우리도 그 사, 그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도 겉으로 봤을 때는 저렇게 지옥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과 전혀 우리도 다를 바가 없는데 뭔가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그 원인 때문에 우리는 구원해 주셨고, 사실상 우리가 저기 있어도 할 말 없는데 저들은 저렇게 지옥으로 가지만 우리는 구원해 주셨으니 사실상 이 모든 것들을 볼 때 결국은 저렇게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도 사실상 우리에게는 찬양의 이유가 되는 것이죠. 찬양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걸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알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적으로 기억해 하는 것입니다. 지옥 가는 사람들 볼 때에도. 이제 팔 절, 팔 항에서는 마지막으로 다루는 것은 그겁니다. 예정교리는 조심히 신중하게 다루어야 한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정은 하나님께만 달려있는 거니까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아, 이거 내가 보니까 저 사람은 딱 보니까 지옥 가겠다, 이런 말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진짜 천국 가겠구나 라고 하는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맞죠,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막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예정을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가지고도 이건 하나님이 어떤 의, 이유로 하신 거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하신 거다, 이렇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 하나님의 예정교리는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냐면 어, 오른쪽 그 위에부터 첫 줄에 이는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그의 뜻에 유의하고 그리고 거기에 순종하여 그들이 받은 유효한 부르심에 대한 확신감으로 그들의 영원한 선택을 확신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되면 이 교리는 복음을 성실하게 순종하는 모든 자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정말 아멘이 나오네요. <laughs> 말씀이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고, 근데 미리 정하신 게 단순한 게 아니라 아주 탄탄하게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하나를 다 정하셨고, 지옥 가는 자들과 비교했을 때 하나도 잘난 점 없고 좋은 조건 하나도 없는 나를 원할 수 없는 하나님께만 있는 그 원인으로 구원하셨고, 이것을 볼 때 우리가 구원에 대한 확신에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한때 한국 교회가 구원의 확신을 굉장히 강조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밤 당장 죽어도 천국 갈 자신 있으십니까? 이 말이 거의 협박처럼 물어보기도 했지 않습니까? 저 중고등부 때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거 대답 잘 못하면 선생님이 굉장히 아, 이 녀석이 좀 <laughs> 이상한 것처럼 막 이렇게 째려보기도 하시고 아직도 몰라 약간 이런 눈으로 바라보셨던 그게 생각이 나는데, 구원의 확신은 그런 <laughs> 협박용이 아니죠. 구원의 확신은 때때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칼빈도 루터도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때때로 흔들릴 수도 있다. 우리는 믿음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지 구원의 확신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확신으로 인도하여서 구원 문제에 대해서 평안함에 이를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예정교리라는 것입니다. 예정에 있어서 사람에게 아무 이유도 원인도 없다는 것, 하나님께서만 다 이루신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예정교리 안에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본다면, 계속 우리 자신에게 주목한다면 무슨 선한 것이 보이겠습니까? 뭐 잘한 게 보이겠습니까? 실수하고 잘못하고 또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모습 보인 것만 계속 보이겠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확실히 흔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아, 이런 나를 구원하셨을까? 그런데 예정교리는 누구를 주목하라고 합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왜요? 사람에게는 아무 이유가 없으니까, 아무 원인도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시고 선택하시고 그리고 구속하시고 지금도 적용하시고 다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하나님께만 다 모든 것을 맡겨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밖에 할 수 없도록 만듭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 다 맡기고 확신에 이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확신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하나님의 예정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또 확신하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사 장.